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TV닥터처방전 이승재입니다. 일상에 불편함을 주는 어지럼증, 증상에 따라 치료법도 다 다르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방치하면 큰 병이 될 수도 있는 어지럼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최승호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갑자기 세상이 이렇게 빙빙 돌거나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어지럼증, 누구나 한 번쯤 다 겪어봤을 것 같아요. 어지럼증으로 실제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도 많나요?
어지럼증은 10명 중 2명에서 발생할 정도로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네.
물론 매우 가볍게 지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 생활에 불편할 줄 정도로 심한 경우도 있고 또 때로는 병원을 방문하기도 합니다. 보통 지금 최근에 우리 코로나 감염 환자가 많이 늘었죠.
네.
그 long COVID 증상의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요새 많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어지럽다고 하는 게 사실 되게 다양하잖아요. 이렇게 빙빙 도는 것도 어지럽다고 표현하고, 앉았다 일어났을 때 이렇게 찡한 것도 어지럽다고 하고, 그런데 이렇게 증상이 다른 거에 따라서 원인도 다 다를 것 같거든요.
예, 그 원인에 따른 어지럼 양상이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가장 흔한 증상이 주위가 빙빙 돈다든지 본인이 돌아가는 증상, 옆으로 기울어지는 등의 느낌을 우리가 평형 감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뇌나 귀에 이상이 생겼을 때 저희들이 회전성 어지럼증을 나타납니다.
네.
이러한 회전성 어지럼증은 말초나 중추 정신계 이상으로 발생한 어지럼증으로 주로 구토나 그다음 구역질 같은 걸 동반하게 되고 머리를 움직일 때 증상이 악화되기도 합니다. 가끔은 귀울림이나 난청, 심한 두통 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어지럼증 양상이 회전성이 아니라 비회전성으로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어질어질하다, 붕 뜬 느낌이 있다, 술 취한 느낌이 있다 등을 호소하는 이런 비회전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스트레스나 불안, 공황장애 같은 과호흡증 등의 어떤 심리적인 원인이 가장 많고요. 그 외에 어떤 부정맥 등과 같은 그 심장에 의한 비정전계 이상 소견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네. 전정계, 비전정계, 또 혹은 약물에 의한 그런 어지럼증 이렇게 다양한데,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 중에서 또 다양한 증상들 중에서 어떤 증상을 느꼈을 때는 아, 이건 진짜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을 찾아야 한다. 어떤 걸까요?
보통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이 생기면서 구역질이나 구토 증상이 동반될 때는 반드시 말초성 전정계 이상이나 중추성 전정계 이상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심한 두통이 동반되거나 그다음에 스스로 걷기도 힘들 정도의 심한 균형장애가 있는 어지럼증이 있는 경우, 그리고 말이 어둔하는 구음장애, 한쪽 팔다리 힘이 빠지거나 저린 증상, 그리고 사물이 두 개로 보이거나 그다음에 한쪽 시야가 보이지 않는 등의 신경학 증상이 동반되면은 반드시 신경과 의사를 찾아야 됩니다.
어지럼증과 관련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사연 잘 들어주시고요.
네.
그에 맞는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사연 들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8살 아이가 있는 주부입니다. 얼마 전부터 아이가 머리가 빙빙 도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 뭐 잠깐 그런 거겠지. 아니면 아이가 설명을 좀 잘 못했겠지라고 하고 넘어갔는데 이제는 머리가 아프다고 하면서 배도 아프다고 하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구토까지 했습니다. 진짜 어지러워서 그런 건지 걱정되는데요. 아이의 이런 증상 왜 그런 걸까요? 당장 병원에 찾아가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앞서 구토, 구역질 이런 증상을 콕 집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때는 병원을 좀 찾아야겠다라고 해주셨는데 이 아이의 경우도 배도 아프고 또 머리도 아프다.
네.
근데 이게 뭐 어지러워서 이런 증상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진짜 심각한 다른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아이들은 사실은 어지럽다든지 머리도 아프다고 해서 호소하는 경우가 상당히 자주 있거든요.
네.
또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방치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소아 같은 경우에는 어지럼증과 두통을 헷갈려하는 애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보통의 이런 증상만 들어서 우리가 파악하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소아 같은 경우에 이러한 어지럼증과 두통이 있으면서 구토나 복통 등이 동반된다면은 소아 편두통을 반드시 의심해 봐야 됩니다. 소아뿐만 아니라 청소년기에도 편두통이 있으면서 어지러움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또한 편두통이 있을 시 보통 성격이 예민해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져서 학교 생활에도 쉽게 적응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아 청소년기에 두통과 어지럼증, 보통, 복통 등이 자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이상 이렇게 생기는 경우에는 보통 편두통성 어지럼증을 한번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편두통성 어지럼증이 진단이 잘 된다면은 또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졌을 때는 60에서 80% 정도의 증상 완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네, 60에서 80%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소아편두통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지럼증의 원인이 사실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더 정확한 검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지럼증 어떻게 검사하나요?
어지럼증의 원인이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어지럼증에 대한 정확한 병력 청취를 저희들이 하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평형기능 검사를 포함한 꼼꼼한 신경학적 검사가 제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안진검사, 그다음 귀검사, 혈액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자율신경 이상이나 심장질환이 의심될 때는 기립검사를 포함한 자율신경 검사, 심전도 등의 심장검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검사를 통하여 우리가 정확하게 진단하게 되는데, 또 하나 간과하지 않아야 될 게 아까 말씀 신경학적 이상 소견이 동반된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뇌혈류라든지 뇌경동맥 초음파뿐만 아니라 뇌 CT나 뇌 MRI 등의 영상검사도 하게 됩니다.
증상이 다양하고 또 원인이 다양한 만큼 검사 방법도 다양하네요.
네네.
네, 원인에 따라 치료법 물론 뭐 다 다르겠지만요. 신경학적인 문제가 생겼다면, 그런 어지럼증이 있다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된 중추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빨리 신경과 의사를 찾아서 뇌졸중 여부를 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이러한 어지럼증이 있으면서 신경학 증상이 있다가 금방 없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증상이 반복될 때는 이러한 그 뇌졸중의 발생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된 어지럼증은 신경과를 방문해서 진료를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히 우리가 소뇌라든지 머리 뇌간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혈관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우리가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혈관성 어지럼증의 경우에 골든타임 내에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시술을 하거나 막힌 혈전을 제거하기 위한 항혈소판 등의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뇌혈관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꼭 빠른 시간 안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지럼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도 궁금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어지럼증을 느꼈다. 그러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예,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신경학적 이상 증상이 없는 어지럼증의 경우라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다.
네.
보통 잦은 어지럼증을 느끼는 고령의 기저질환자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침대에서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누워서 1, 2분에 걸쳐서 천천히 앉고 다음 순차적으로 천천히 일어나는 그런 습관을 들인다면은 기상시에 발생할 수 있는 어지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서 어지럼증이 가라앉도록 기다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보통 어지럼증이 자주 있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평소에 고개를 자주 움직여주는 도리도리 운동이나 끄떡끄떡 운동, 갸우뚱 갸우뚱 하는 운동을 천천히 자주 해주신다면 어지럼증이 발생했을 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가벼운 목 운동을 얘기해 주셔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그러면 어지럼증이 있지만 좀 본격적인 운동을 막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주 듣는 질문인데요.
네.
보통 어지럼증 환자들이 선생님, 그러면 저는 어지럼증 이렇게 자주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저희들은 평형 기능을 가능한 강화시키게 주는 운동으로는 공을 주고받는다든지 테니스, 배드민턴 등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런데 꼭 피해야 될 운동이라면 수영이라든지 과격한 운동은 어지럼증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꼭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코너는 OX 퀴즈로 긴가민가 알쏭달쏭한 건강 속설을 올바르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예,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심장질환이 원인이 되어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다.
글쎄요. 심장질환, 피가 잘 안 통해서 그럴까요? 정답 O 해보겠습니다.
예, 정답은 O입니다.
아, O가 맞군요. 근데 설명을 좀 듣고 싶어요.
예, 부정맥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판막질환 등의 심장질환에 의해서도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장질환 때문에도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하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잘 먹으면 어지럼증이 낫는다.
아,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든지 잘 먹으면은 그게 또 건강한 비결이고 약보다 이게 밥이 낫다고 하잖아요. 정답 O 하겠습니다.
예, 물론 맞는 말일 수 있는데 정답은 X입니다.
네. 아니군요.
예, 물론 비특이적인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잘 먹으면 어지럼증에 도움을 줄 수는 있겠죠.
왜 그렇죠? 네.
그렇지만 우리가 어지럽다고 다 빈혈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어지럽다고 영양결핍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것처럼 병적인 정신계 이상에 의한 어지럼증은 단지 잘 먹는다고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TV닥터처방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지럼증은 증상이 발생했을 때 정확한 원인을 찾고 이 원인 제거를 위한 정확한 시술이나 약물 치료로서 완치할 수 있는 증상입니다. 그러나 완치 후에도 재발 가능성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중추성 어지럼증의 경우 치료 타이밍을 놓쳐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약물 치료와 추적 검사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어지럼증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TV닥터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